이번에도 역시나 간단하게 즐길 수 있는 요리인데요. 고비와 들깨만 있으면 충분합니다.
보자. 밥이 얼마나 잘 됐는가 보자.
고로쇠 수액에 땅속에서 오래 보관해 단맛이 더해진 밤을 넣은 자연인표 특제 영양밥.
자,
야,
아, 진짜 맛있네요.
아이 고비는 땅속 한 2만 미터 밑에 있던 겁니까? 왜 이렇게 맛이 깊어요?
식감이 부드러우면서도 쫄깃한 맛을 자랑하는 고비에 들깨의 고소한 맛이 더해진 자연인표 고비 들깨탕. 쌉싸름한 고비 특유의 향이 입맛을 돋워줘 겨울철엔 제격이라는데요.
어디에?
진짜 멋있을 겁니다. 맛있을 거예요. 네.
무지하게 달아요.
고래에서 물이 배갖고 더 달죠.
달아, 달아, 달아. 네? MBN 나는 자연이다 윤택입니다.
이승윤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100만이 되는 그날까지.
가자!
얼어붙은 산중에 따스한 아침 햇살이 조금씩 스며들고 분주한 자연인의 하루도 시작됐습니다. 아니 근데 그건 어제 산에서 가져온 느릅나무 가지 아니에요?
이건 느릅나무 차 끓여 먹으려고요.
왜 그렇게 때리시는 거예요?
아, 이거 잘 벗어져요, 이거. 껍질만 좋은 부분만 좀 해가지고. 이건 여주요, 여주. 여주가 굉장히 좋답니다.
이른 아침부터 아궁이 곁을 지키는 자연인. 집안 전체의 온기를 나누기 위해서 하루 24시간 불을 꺼뜨리는 일이 없는데요. 제재소 시절부터 몸에 밴 습관이랍니다.
아,
매일 아침 거르지 않는 그의 일상은 또 있습니다.
감나무거든. 대봉, 장가지 이런 걸 다 쳐버려요. 하늘로 쳐다보면 다 찔랍니다. 이렇게 서 있으면 태양을 넘다 말아가 빨개져 버려요. 일찍 빨개져 버려요. 익기도 전에.
키우는 재미에 하나 둘 심기 시작한 나무들인데요.
병충해를 다 이겨야 한다잉. 나무를 대화로 하면 여기 전부 다 여기 다 들어요, 들어. 다 듣습니다. 우리가 모르지만 다 듣고 있어요. 자식처럼 대화를 해요.
그렇게 정성을 다해서 키우다 보면 가을철엔 풍성한 결실을 내어줍니다. 도시의 자녀들과 함께 나누는 기쁨도 안겨주는 고마운 나무죠. 자, 그 사이 윤택 씨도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아이고. 아니, 저 몰래 어디 가져오세요?
아, 감나무 전지 좀 하고 오는데.
어이, 저한테 말씀하시지, 같이 하게.
앉아. 아이고, 아이고, 댄디.
예?
이제 차라도 한잔 하려고 아이고, 봅시다.
자, 어유, 뭔 색깔이 이렇게 좋대요?
느릅나무 여주하고 두 개가 들어갔어요.
여주.
느릅나무는 누룽지 맛이 나고 여주는 쓴맛이 나요.
네. 네. 네.
쓴.
쓴맛이.
섞어서 먹으면 좋아요.
그 효능을 알고부터는 매일 물처럼 마시고 있답니다.
약간 좀 고소한 맛은 나는데 쌉쌀한 맛이 지나가네요.
예, 약간 또, 예, 먹고 나면은 쓴맛이 없어져 버려요.
그게 여주 맛인가 보다. 예.
예. 일하고 와서 이거 딱 주전자에서 딱 떠들고 딱 한잔 하면은 <laughs> 이게 진짜 말로 표현 못해요.
같아요. 그래요?
<laughs> 예. 추위가 또 싹 가셔버리고 뜨신 거 들어가면.
예.
따끈하게 몸도 녹였겠다. 본격적인 하루를 시작한 두 사람, 이맘때 산중에서 빠뜨릴 수 없는 작업이 있다는데요.
다 왔어요, 이제. 고래새,
이게 고로쇠 나무예요?
요거. 양지 쪽을 뚫어야 돼, 양지 쪽.
양지 쪽으로.
양지 쪽을 뚫어야 돼요.
거기가 양지.
네, 양지 쪽에, 예.
이게 나무를 이거 뚫는 거잖아요.
예.
그래도 괜찮은가 봐요, 나무가?
예, 뚫려도 괜찮아요. 또 이게 살이 차올라, 이게.
날씨가 추웠다 풀렸다를 반복하는 지금이 수액 채취의 적기라네요.
또 하나.
거기다 한번 제가 한번 해볼까요?
한번 해봐요.
이렇게 밀면서 배로.
이 배에다 힘을 주고 뚫는데, 아니, 서서히, 서서히.
어자! 자! 자!
나무는 인정사정도 안 보고 나무에다 그렇게 두드려 박아보면 어쩌라고?
어쩌?
나무를 안고, 딱 안고,
그렇지.
이렇게.
누가 돌려, 이거?
요 손은 이렇게 띄고, 한 손만 안 하라고.
이거. 아니, 아버지는 그렇게 안 하시고 왜 저한테만 하라 그래?
나도 요랬는데, 이제 자꾸 해보니까, 오,
자꾸 하니까 뭐 이제 뭐 표현 안 하는 거야? 미안하다는 얘기도?
아, 미안해도 잘한다.
어? 비틀어지면서 싹. 물 안 나오는데?
빨아야 나온가 봐.
그럼 진짜 나와요, 그러면?
에이, 그래, 빨아봐, 빨아봐. 아이, 쭉쭉 나오네요.
어디가 나와요? 아무것도 안 나오는구만.
안 나와? 거짓말을 빤다고 나올 것 같으면 니들이 하루 종일 빨고 있게. 그만, 그만, 그만! 이렇게 하냐면.
<laughs> 나 진짜, 아유, 나 진짜 빨면 나오는 줄 알았잖아요.
아이고, 이렇게 딱 끼는 거래, 이렇게.
나온다.
나오죠?
안 나와요.
아이, 또 거짓말, 나만 거짓말하는 줄 알았더니 그것도 거짓말. 이렇게. 봐봐요, 잘 봐요.
예. 아, 그렇게?
일당도 안 돼, 이게. 이렇게 탁. 이 골다공증, 팔다리 아픈데, 이거 진짜 좋은 거예요.
오.
그리고 특히나 우리 집사람 또 이걸 또 참 좋아해요.
예. 아내분을 지극하게 챙기시네요. 약간 이 시대가 낳은 로맨티스트라고 그럴까, 아버지?
아이, 한 사람밖에 없는 마누라인데 내가 안 챙기면 누가 챙기겠어요?
그러긴 하죠.
예, 최고의 우리 여잔데.
예.
아유, 역시나 이 아내 사랑이 대단하십니다. 해마다 이맘때면 찾아주는 고로쇠 수액 덕분에 두 분의 사랑도 점점 더 깊어간다고 하네요.
밥 먹으러 갑시다.
아니, 밥 먹으러 근데 어딜 가세요?
요 된장 풀어 가요. 된장.
된장이요?
된장.
여기에도 저 장독대가 많네요.
된장은 물론이고 고추장의 발효액까지 지난 6년의 흔적이 담겨 있습니다.
이게 지금 된장이죠?
예. 고래새 물로 첫물은 안 넣고 두채 물 갖고 담아놓은 거예요. 두채 물이 제일 좋거든요.
오, 그래요.
당도가 조미료를 안 넣어도 진짜 단맛이 나요.
오,
이 고래새 물로 하면 달아요, 달아. 달큼해요. 예.
한번 먹어봐야겠다, 이거.
한번 맛 한번 보세요.
딱 떠가지고. 짜진 않아요?
아, 짜죠?
짜요?
예, 약간 짜요. 짜죠? 맛이 어때요? 예, 예, 달큼해요.
달큰하네요.
배추쌈, 배추쌈.
배추요.
예.
어디.
예.
아이고, 이거 다 얼은 거 아니야? <gasps> 살짝 얼은 게 아니라 다 얼은 거 같은데?
살짝 그래야 좋죠. 어라고 좋지 않습니까?
색깔은 아주 이뻐요.
예.
오늘은 자연인이 가장 좋아하는 명당 자리에서 식사를 해볼 참인데요.
예, 평상으로 갑시다, 평상.
아, 여기요?
예, 평상.
좋다. 야, 이거 대나무네요, 이게.
예, 대나무요. 엉덩이 마찰도 되고 대나무를 했어요.
예. 어디.
예, 어쩐가 봐요. 아이고, 마사지가 되죠?
활력이 좋네. 아니, 덩실덩실 아버지 춤추시는 거예요? 예?
<laughs> 아니, 마사지 너무 하면 안 돼요.
이야.
여름에는 진짜 시원해요.
오.
사방이 다 터져가지고 바람이 막 모여들기 때문에, 예, 이것을 참기름을 된장에다 탁 한번 넣어갖고 이렇게 비벼갖고 반찬은 없어도 참 맛있을 겁니다.
네. 그래요? 네. 아. 비비? 예. 네. 네. 네.
아, 그럼요. 고로쇠 된장에 파릇한 배추까지 더해졌으니 뭐 이거면 충분합니다.
파란 갔나 노란 갔나, 예,
노란 거 하나, 파란 거 하나요? 아, 색깔이 좋아. 그럼 저도 파란 거 하나,
예, 노란 갔나.
밥을 넣고,
아, 된장을 넣고 젓갈을 참 젓갈을
아, 이거 넣어요. 이렇게. 무슨 젓갈이에요?
이게 창난젓이에요.
창난젓, 쌈배.
예, 쌈배.
잘 먹겠습니다.
예.
네.
야, 언 배추의 맛이라 이 진짜 궁금하다 진짜.
배추가요, 얼은 건데 데쳐 나온 것 같아, 데쳐 나가.
얼려놨다가 그대로 녹여갖고 먹으면은 배추가 부드럽고 맛이 그대로 새파래갖고 있어요.
네. 네. 얼은 건 못 먹는다 생각했었거든요.
아유, 아니.
흐물흐물해져서. 그거 아니네요.
예. 그 즉시 딱 먹으면은 진짜 좋아요.
네. 어허.
딱 끊어서.
얼은 겨울 배추. 인정합니다.
예, 최고지.
네. 네.
네, 최고입니다. 따봉.
겨울 추위에 얼었다 녹았다를 반복해서 오히려 배추가 부드러워진다네요.
맛있다. 반찬이 많이 필요한 게 아닌 것 같아요.
아이고, 여기서는 반찬 필요 없어요.
네.
많이 필요 없어. 한두 가지 딱.
소박한 자연의 맛과 건강이 담겨있는 밥상. 아름다운 자연 속에서 맛볼 수 있는 소소한 행복입니다. 그새 조용히 산중을 적시던 겨울비가 그치고 미뤄뒀던 일을 하려고 합니다.
껍질을 다 벗겨놨네요.
어제 산에서 가져온 나무 속이 더 마르기 전에 껍질을 벗겨놔야 한다는데요.
껍질 벗겨놓으면 벌레가 안 먹어요, 벌레가.
네. 아.
빨리 말르고 벌레가 안 먹어요. 여기 벌레들이 껍질을 제일 좋아하거든요, 껍질을.
네.
이렇게 껍질을 벗겨주면 나무 껍질에 벌레가 기생하는 걸 막아줘서 튼튼한 목재로 쓸 수 있다네요.
이런 옹이가 있어서 이게 나가다 마는구나.
공기가 있을수록 좋아요. 공에서 제일로 이제 냄새가 많이 나와요, 이게.
근데 꼭 굳이 나무로 이렇게 집을 지어야 되는 이유가 있어요?
아, 이유가 있죠.
뭐요?
집사람을 위해서 좋은 집을 이렇게 목재집으로 지어줘 보려고요.
네. 목재집으로 근사하게 딱 지어놓으면 아내분이 올 수도 있다. 뭐 그런 건가요?
아, 오죠? 한 80%는 온다고 말했어요.
아.
80%. 이렇게.
야.
진짜 좋아요.
네.
여기 집에 딱 들어오면 향이 팍 나니까.
네. 야, 아내분 좋으시겠다.
아내를 위해 이곳을 아름다운 낙원으로 가꾸고픈 마음. 자연인이 내려놓지 못한 유일한 욕심입니다.
아이고, 수고하셨습니다.
아유, 깨끗하다.
아, 진짜 좋네. 진짜 멋있죠? 아이고, 수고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근데 제가 이것 좀 여쭤보고 싶었었는데요.
아,
이 돌이요.
예.
이게 지금 어마어마하단 말이죠? 근데 이걸 굳이 왜 이렇게 하셨어요?
이가 경사였었거든요.
예.
경사였는데 이걸 깔아 놓으면은 꺼지들 않잖아요, 땅이.
아니, 여기 흙 갖다가, 예.
아, 흙은 자꾸 내려앉아요, 흙은.
아니, 뭘 하시려고요?
아, 이거 이제, 이거 다 이제 집을 지려고요. 요 이제,
아, 집안을 다지는 거였어요?
예, 이게.
아, 예.
아, 이거 이제 경치가 이쪽으로 오면
짝이니까.
산중에서 가장 해가 잘 드는 풍광 좋은 곳에 집을 마련하고 훗날 그곳에서 아내와 함께할 즐거운 상상. 그가 힘겨운 산중 생활을 버텨낼 수 있는 힘이랍니다. 잠깐 얼굴을 비췄던 해가 자취를 감추고 또다시 겨울비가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텐트를 한번 쳐보려는데, 예, 따라만 오세요.
텐트를 치려고요? 네. 요것만 있으면 돼요?
가봅시다. 예, 이것만 있으면 돼요.
네.
겨울비를 즐기는 자연인만의 방법이라는데요.
짜자자 짜자.
자, 웬 콧노래가 이렇게 나와요?
아, 이거 좋잖아요. 비가 와도 눈이 와도
비닐과 노끈 하나, 자연인표 텐트엔 그거면 충분합니다. 아유, 뚝딱뚝딱 자연인의 손길 몇 번에 근사한 텐트가 완성됐는데요. 이거면 뭐 자연을 즐기기엔 부족함이 없습니다.
진짜 잘해.
오, <laughs> 이게 있네. 좋다. 완벽합니다. 완벽해.
하, 비는 안 맞겠죠. 군대에서 이걸 많이 쳤어요. 너무나 많이. 경연대회도 많이 했고.
그래요?
예, 경연대회 했어요. 24인용 텐트 큰 거
예. 예. 베트남 비가 많이 왔잖아요.
많이 오죠, 그냥. 거기는 6개월 오고 6개월 건기철이고 6개월 우기철이고. 비올철은 날마다 비가 와요. 날마다.
오. 아, 예.
이제 빗소리 한번 가만히 상상 한번 해보세요.
아, 들어봐요, 이렇게.
엄마 구름, 아기 구름 같이 큰 소리가 있고 작은 소리가 있고 굉장히 아름답잖아요. 피아노 친 것 같지요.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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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풍금 치는 것 같고.
조금은 느리고 평화롭게 흘러가는 산중의 시간. 눈이 찾아들면 설경을 즐기고 비가 내리면 빗소리를 즐기고 그렇게 여유를 즐기며 살아갈 뿐입니다.
밥 넣어서 밥 하시게요?
예. 요거 이제 약밥이죠, 약밥.
약밥.
고래수물로 밥을 하려고.
고로쇠를,
이틀 전에 받아둔 2016년 첫 번째 고로쇠 수액이라는데요.
고로쇠. 요걸로 밥을 하면 더 맛있어요?
아이고, 말도 못하게 맛있죠.
말도 못하게 맛있어요?
조금 남은 고로쇠 수액은 역시나 자연인 차지입니다.
우와, 완전히 설탕 묻네. 이야.
아, 밥은 여기다 하시는 거예요?
예, 여기다 하려고요.
예.
고로쇠 영양밥이 맛있게 익어가는 사이 자연인이 솜씨를 발휘해보는데요.
고사리 이거 아주 통통한데요?
예. 이 고사리는 또 특이한 고사리예요. 이거.
특이한 고사리는 뭐예요?
예, 꿰침이라고 있어요. 꿰침 고사리. 이거 약간 쌉싸름하면서 맛있어요. 이게. 들깨가루를 넣고,
좋다.
예, 들깨가루. 조미를 안 쓰기 때문에 이건 이제 간장.
간장.
예.
그러면 이게 뭐 고비탕인가요?
고비 들깨탕. 예.
오호.
진짜 맛있어요.
이게 다 양념 다 된 거예요?
예, 다 된 거예요.
되게 단순하네요.
예, 단순하죠. 우리 집사람한테 배운 거예요. 간단하게 해 먹는 거.
아, 그래요?
예, 간단하고 맛있고 또 여기 영양분이 진짜 좋아요.
네.
들깨가 들어가지고.
이번에도 역시나 간단하게 즐길 수 있는 요리인데요. 고비와 들깨만 있으면 충분합니다.
보자. 밥이 얼마나 잘 됐는가 보자.
고로쇠 수액에 땅속에서 오래 보관해 단맛이 더해진 밤을 넣은 자연인표 특제 영양밥. 야, 이건 뭐 밥만 먹어도 맛있겠는데요.
잘 됐다. 잘 됐어요.
뚝딱 차려냈지만 맛과 영양만큼은 가득 담긴 자연인표 영양밥상입니다.
어디, 어디, 어디. 자.
아, 진짜 맛있네요.
아이, 고비는 땅속 한 2만 미터 밑에 있던 겁니까? 왜 이렇게 맛이 깊어요?
식감이 부드러우면서도 쫄깃한 맛을 자랑하는 고비에 들깨의 고소한 맛이 더해진 자연인표 고비 들깨탕. 쌉싸름한 고비 특유의 향이 입맛을 돋워줘 겨울철엔 제격이라는데요.
진짜 멋있을 겁니다.
어디, 어디?
맛있을 거예요. 네.
무지하게 달아요.
고래에서 물이 배갖고 더 달죠.
응. 응. 달아, 달아, 달아. 예?
설탕을 넣는 것 같네요. 설탕을.
<laughs> 야.
네.
어느새 빗줄기가 거세지고 텐트를 두드리는 빗소리에 입은 물론 귀까지 즐거워졌습니다.
완전히 낭만적이네요. 낭만적이라.
아유, 좋아요.
<laughs> 피아노 소리.
뭘 연주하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피아노가?
이거 빗속에 여인 같은
빗속의 여인? 이야. 그 여인은 아내분이겠죠? 잊지 못할 빗속의 여인.
빗속의 여인, 그 여인은 섬이 자여요.
누구?
아내분 성함이신 거죠. 산중 생활을 선택한 후 오히려 아내에 대한 사랑도 더 깊어졌다는데요. 자연이 선사한 마음의 여유 덕분입니다.
아침에 딱 눈 뜨면 그때가 제일로 행복해요.
응, 눈 뜨면. 예전에 그 직장 생활하실 때 출근하려고 이제 눈을 딱 뜨잖아요.
아이고, 그 말도 말아요, <laughs> 말도 말아, 말도 말아. 아이고, 밥을 먹으면 뒤로 한번 뒷걸음질 쳤다가 또 앞걸음질 쳤다가 마주못해서 내가 일어났지만은 이거는 내 일어나기 싫어도 자동적으로 일어나죠. 자동적으로.
자동적으로.
예. 그런데 도시는 참 마주 못해서 일어난 거예요. 죽지 못해서. 예? 내 먹고 살라고. 근데 여기서는 그런 거 없어요. 천재 먹을 거야 합니까? 천재 먹을 거예요. 올라가면 뭐 약초라든가 뭐 먹을 거 뭐 천지잖아요. 그런데 뭐 내가 바람이라면요, 집사람과 같이 더 행복하게 살고 싶어요.
네.
여기서. 예.